안녕하세요, 안진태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물질, 물체를 이루는 물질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물질, 물체를 이루는 물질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물질과 물체는, 물질은 어떤 물체를 만들 때 쓰는 재료이고, 물체는 어떤 모양을 하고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한 가지 이상의 물질로 만들어진 물건을 말합니다. 자전거 탄 아이를 살펴본 물체와 재료, 물체 신발은 재료 고무이고요. 물체 바퀴살은 재료 철이고요. 물체 타이어는 재료는 고무이고요. 물체 자전거 몸체 재료는 철이고, 이제 물체 옷은 재료 옷감입니다. 물체 헬멧의 재료는 플라스틱이고요. 여러 가지 위험한 물질 표지판인데요. 어떤 물질의 경우 손으로 만지거나 코로 들이마시거나 피부에 묻으면 위험합니다. 인화성 물질은 불모양을 띠고 있고 불모양이고, 이제 열이나 스파이크가 닿으면 불이 붙기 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폭발성 물질은 폭발한 모양입니다. 자칫하면 폭발하기 쉬우니 조심하라는 뜻이고요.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물질과 물체, 그리고 두 번째, 여러 가지 위험한 물질 표지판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썩은 오줌에서 발견된 물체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썩은 오줌에서 발견한 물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도 놀란 과학 뒤집기 기본편 물질, 물체를 이루는 물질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물질과 물체, 여러가지 위험한 물질 표지판 등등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